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제가 지금 어, 오늘 방송을 두 가지로 나눠서 좀 하려고 하는데, 아, 첫 번째는 어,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에 대해서 좀 어, 어, 얘기를 하고, 어, 두 번째는 지금 어, 박찬대 정, 어, <clears throat> 정창래, 정청래, <clears throat> 정청래 <coughs> 그 민주당 <coughs> 당대표 관련해서 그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첫 번째 그 지금 이재명 대통령 그 검사, 어제 이진숙 검사를 저도 어, 유튜브를 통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그 답변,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어제 그 질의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한, 그러니까 어, 이진숙 차관이죠. 차관에 대해서 어, 답변 태도라든가 그 어떤 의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석연치 않은 부분이 좀 있습니다. 좀 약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자, 어, 어떤 정확한 그런 모티브를, 정확한 그 뭐 어떤 포스를 취하지 않고 그냥 어, 은근슬쩍 뭐 여러 가지 질문이 있었죠. 어, 어, 국-, 뭐 이성윤 의원이라든가 뭐 외에 뭐 다른 의원들, 의원이 질문을 하니까 그거에 대한 디올백이라든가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어, 둥근슬쩍 넘어가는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에, 그 외에 지금 봉욱 그 민정수석 또 외에 또 다른 또 지금 이진숙인가요? 저기 교육부 장관, 어, 그 소녀상 철거 문제 때문에 어, 원래 윤빠 윤석열 지지 사람이다. 그러나 최근에 와서 윤석열이 아닌 그 이재명 쪽으로 바, 바뀌었다. 아마 그런 그, 어, 교수들의 성명서도 지금 나와 있죠. 어, 인사는 제가 아직 지금, 어, 이재명 대통령의 뜻이, 어, 뭐 파란색이든 빨간색이든 뭐 진보든 보수든 일을 잘하는, 또 대한민국에 어우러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인사를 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그 검찰에 대해서는 어, 사실 지금과 같은 그 공수, 공, 그러니까 공수처, 아니 공수처가 아니라 저 수사만 더 전담하는 수사청, 어, 또 뭐 국가중대수사본부, 또 내지는 뭐 기소만 전담하는 기소청, 그렇게 지금 나눌 수 있는 부분은 어, 검찰, 검사라고 하면은 그렇게 얘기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임은정 검사 외에는 어느 검사 출신, 뭐 박은정 국회의원인 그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 어, 박은정 검사도, 어, 당시에 검사 재직 당시에 공식적으로, 어, 검경을 분리를 해야 되고, 그 검찰 기관의 내부적인 업무 분장을 뭐 공수, 어, 기수처, 기수청하고 수사청 따로 분리를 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이 얘기를 공식적으로 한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어, 뭐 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최근에 그, <clears throat> 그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된, 어, 김, 김, 어, 김성호, 어, 그 양반도 지금, 어, 검수완박이란 말을 안 쓰고, 어, 검찰청을 해체하는 게 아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검찰은, 어, 용어는 뭐 유지를 하되 그 업무적인 성격과 그 행태, 유형 그런 부분들을 업무 분장을 정확히 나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 실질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의 문제는 지금 뭐 다 허점은 드러나 있죠. 물론 자, 어, 국회 그 청문회를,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어, 더 면밀하게 드러날 텐데, 자, 그런 부분들이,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 조금 더 좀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 아, 지금 현재, 어, 이재명 그 대통령으로, 어, 최종적인 것은 이번에 이제 차관급까지도 다 인사를 지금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차관급까지도 거의 뭐 검찰 같은 경우는, 법무부 같은 경우는 이진숙 차관이 제일 이제 문제가 돼서 어제 시끌시끌했죠. 그래서 페북, 페이스북에서는, 어, 일부 제 아는 뭐 교수님 또 아는 그 선배님들이 어, 난리가 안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 그분들의 의견에 반해서, 어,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 다, 어, 어떤 털이 붙지 않은 사람은 없다. 그냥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사람들이, 어, 과연 그, 그 사람들이, 어, 백 퍼센트 이재명 대통령, 그러니까 친명, 그러니까 이, 어, 이재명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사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 윤석열, 어, 전 대통령 시기에 그 윤석열 정부 때, 어, 특히 검사들이면 거의 다 <clears throat> 어, 좀, 어, 약했다. 그 어떤, 어, 특별한 그, 어, 자기의 그 의사 표현을 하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뭐 검찰을 나누는, 이제 수사만 전담하고 뭐 기소만 전담하고 뭐 국가 중대 수사본부만 이 전담하는 그런 이원화시키는 어 그런 뜻을 지지를 하기가 좀 어려웠을 것이다. 또 내지는 어, 그런 그 당시에 어, 의견을. 근데 문제는 이진수 어제 그 답변 태도를 들어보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조금 저도 좀 헷갈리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저래가지고 어떻게 그, 어, 법무부 장관하고 같이 그 코드를 맞춰서 어, 그 일을 할 수가 있겠나, 그런 의아점이 좀 생겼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결론적으로는 어, 이재명 대통령의 낙점으로 인해서 인사의 채택으로 인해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다. 너무 흔들지 마라. 어, 뭐 박은정 어, 국회의원도, 박은정 검사 출신 국회의원도 어, 굉장히 지금 많이 흔들고 있죠. 그 인사, 인사 문제에 대해서 어, 지금 흔들고 있는데, 어, 모르겠어요. 제가 뭐 여러 얘기는 듣지만은, 어, 뭐 조국 혁신당, 이제 조국당 쪽에서는 뭐 황현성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입김이 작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정확한 건 아니겠지만 그쪽에서도 윤석열을 지지한 검사 리스트가 있다, 뭐 그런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그거 외에 또 지금 현재 <clears throat> 그 교육부 장관도 지금 뭐 소녀상을 설치하는 문제에 대해서 논란이 지금 많죠. 어, 일부는 어, 국민 추천제가 아닌 어, 그런 어, 김, 김진숙, 아, 이진숙, 이진숙 어, 교육부 장관을 어, 선정을 한 거에 대해서는 잘못된 것이다. 어, 뭐 누가 인사를 했는지 정말 뭐 누군지 좀 밝혀달라 하는 의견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아는, 자, 제가 어, 잘 아는 최동석 소장이 이번에 인사혁신위원회 비서관으로 이번에 채용이 됐죠. 어, 그분이 연세가 칠십이 지금 넘었는데 독일에서 이제 어, 어, 공부를 하, 하고 오시고 옛날 한국은행에 근무하고, 어, 그분 저서 책으로는 어, 성취 예측 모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성취 예측 모형이라는 책 읽어보시면 읽을 만한 책이고, 저도 여러 번 그, 어, 숙독을 하고 그 책을 읽고 인사에 대해서 나름대로 눈이 좀 뜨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 책을 중심으로 해서 뭐 그 단오 시스템이라든가 뭐, 어, 분, 어, 분, 분, 어, 분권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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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율화, 뭐 네트워크화, 뭐 해가지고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그런 인사의 조직 구성이라든가 그, 어, 성과, 어, 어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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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countability적인 그런 성과에 대한 배분의 문제, 성과에 대한 어떤 일에 대해서 사람을 채택했을 때 인사 조직에 있어서 어, 구조와 시스템을 갖추는 문제에 대해서 어, 그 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성취 예측 모형이라는 책. 그분이 이번에 이제 청와대에 어, 들어갔더라고요. 최근에 저도 페이스북 보고 안 사실인데, 어, 나이가 이제 칠십이 넘었는데 저도 추천을 했습니다. 저도 페이스북에다가도 그분도 올려놓고, 어, 뭐 그분도 추천하기를 바랬는데 이번에 이제 추천돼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그런 분, 그런 분들이 아마 인사를 좀 하면은 좀 제대로 이제 인사가 되지 않겠나, 아, 이제 그런 생각을 제가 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들어간 지가 아마 일주일도 채 안 됐기 때문에 아마 여-, 지금까지의 인사는 그분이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제 다른 분들이 아마 해서 그런 오류점들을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앞으로 이제 좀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이재명 대통령이, 어, 인사를 채택한 부분에서 좀 참고 기다려달라, 좀 믿어, 믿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어제 저도 페이스북을 보고 좀 놀랬는데, 이제 정청래 의원 같은 경우가 어제 그저께인가요? 그 신지호, 어, 의원을 이제 아침에 만났는데, 어, 정청래 의원이 내가 이번에 아, 뭐 신지호 의원이 아유 뭐 요, 요즘 잘 나가는데요, 뭐, 어? 어, 당대표 될 것 같은데 하니까 뭐 바로 정청래 의원이 신지호 의원한테 아, 아, 내가 조금 더, 어, 좀 개딸들에게 좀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나를 더 공격을 해달라, 어? 저, 저 보수 쪽에서 공격을 해달라라고 그렇게 이제 농담 아닌 진담으로 신지호 의원한테 부탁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신지호 의원이 그것을 뭐 어드, 어드, 어드벤서인가, 어드, 어드베이션인가, 어, 어드벤저, 어드벤저 그런 보수 유튜브에서 어, 공개를 했습니다. 어, 정청래 의원을 만났는데 그런 부탁을 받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자기가 이 보수 쪽에 있는, 어, 국힘당 쪽의 사람들한테, 어, 공격을 받으면 자기는 반대적으로, 어, 지지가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당대표가 된다. 그러니 나를 좀 더 강하게 더 공격 좀 해달라. 이제 그런 얘기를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아, 제가 그 유튜브 영상을 보고 아, 참 정청래 의원을 내가 지지하면, 지지하면 안 되겠다. 정청래 의원은 조금 더 아직도 국민, 어, 어, 민주당 당원들에 대한 성향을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진성당원, 저 같은 그 국, 어, 민주당 그 권리당원인 사람들은 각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권리당원으로서의 그 정치의식을 굉장히 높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정청래 의원이 그런 뭐 지지층이 사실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마포 쪽에서, 어, 아줌마들이라든가 그 맹목적인 지지층이들이 많이 있는데, 최근에 또 엊그저께 또, 어, 그 뭡니까, 그 저 탁현민하고 그, 어, 어, 김어준하고 해가지고 큰 행사를 또 하나 해지 않았습니까? 거기에도 참석해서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어, 지지를 하고 뭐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어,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정청래 같은 경우는 당원들을, 국힘당 당원을 우습게 한 것이죠. 하나의 소유물로 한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를 이용하는 하나의 도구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하면 국힘당 보수 사람들이 자기를 강하게 질책을 하고 어떤 그 비토를 하고 어 하게 되면은 자기가 더 상대적으로 핍박을 받으니까 더 자기는 어 당대표로서 더 표를 더 얻을 수 있다. 이제 권리당원들이 지켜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조 의원, 신조 전 의원한테 이제 그런 부탁을 했던 것이죠. 그것은 천만에 만만의 꽁떡입니다. 제가 봤을 땐 권리당원이 그렇게 어리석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청래 의원이 진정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유튜브를 보면서 아, 정말로 야, 이것은 어, 권리당원, 우리 민주당 당원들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것이다. 자기 표를 위해서 하나의 어떤 그 소유물로 아니면 전리품이나 어떤 그 소유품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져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 아직도 당원이 주인이고 당원 중심적인 정당으로 이 사람이 당대표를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어, 저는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를 녹화를 하면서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어서, 아, 정청래가 옛날에 어, 그때 아마 그 시기 때 이제 민주당이 당원 주권 정당, 당원 중심 정당이 아닌 시기였거든요. 아마 어, 어, 저 이재명 대표가 뭐 금식 단식인가 할 때 했는데 무슨 뭐 법안 통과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민주당원들하고 유튜버들이 어, 국회의원들한테 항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 여의도에서. 근데 이제 마침 지나가면서 어, 정청래가 지나가면서 하는 얘기가, 아, 여러분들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 좀 어, 국회의원들한테 어, 이렇게 강하게 항의를 하면은 그, 그 사람들도 해주고 싶어도 안 해줍니다. 여러분들이 참고 기다리고 그 사람들 비율을 맞춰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유튜브 생방송에. 그래서 제가 기가 막히더라고요. 당원이나 유튜버들이 당연히 어떤 법안에 대해서 빨리 통과하라고 뭐냐 재촉할 수 있고 항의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의 국민의 목소리고 당원의 목소리거든요. 근데 정청래 의원은 그것을 오히려 계급주의적인, 그러니까 국회의원을 비율을 맞춰라. 그 사람들을 낳는 게 아니다. 그 사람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당신들이 이렇게 항의를 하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어떤 적극성을 떼어서 이렇게 막 좀 강하게 어필을 하면은 그 사람들을 해주고 싶어서 않는다. 그런 어떤 그 협박조로 저는 들렸거든요. 협박조이면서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이 대단한 어떤 어, 의식을 갖고 있는, 자기네들이 어, 우리를 우습게 하는 그런 의식을 갖고 어, 표현을 하기 때문에 똑같은 맥락에서 이번에도 어, 뭐 개딸들이 뭐 응원을 해줄 것이다 라는 표현을 통해서, 아, 정청래 의원은 당대표가 되면 안 되겠구나. 이 양반 아직도 어, 권리당원, 국-, 어, 민주당 당원들의 그런 의식이나 한 사람 한 사람들 당원들의 그 구조를, 그 집단 지성이라고 하는 그 구조 체계를 잘 모르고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오히려 박찬대를 지지를 해야겠다라고 저는 이번에 이제 공식적으로 제가 선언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정청래는 절대 찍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가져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방송 진행 십오 분을 넘었는데, 어, 최근에 이런 모습들, 또 이 김어준과 어울리는, 뭐 어울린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지만은 굉장히 문재인 쪽하고 이 그 팔을, 새로운 팔을 이루는 수박, 소위 수박들을 다시 구성하고 팔을 이루는 사람들이, 어, 정청래가 당대표가 되면 대거 몰려올 것이다. 그런 그 염려, 어, 절대 박, 박찬대가 당대표가 돼야지 정청래가 되면은 민주당이 앞으로 말아먹게 생겼다라는 생각이 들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공식적으로 제가 선언을 하건대 정청래를 절대 찍으면 안 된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저도 권리당원이기 때문에, 아, 정청래가 이 새롭게 변화되지 않고 새롭게 당원들의 그 의식구조와 당원들의 그 주체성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정청래는 정말 당대표면은 큰일 날 사람이다. 어, 또 다른 민주당 내에 윤석열과 같은 그런 잘못된 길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요. 어, 두 가지, 어, 뭐 이재명 대통령을 좀 믿어둘라 끝까지, 어, 조금 더, 그 다음에 정청래를 찍으면 안 된다. 그 두 가지, 어, 박찬대를 찍어야겠죠. 어, 두 가지를 여러 번대를 제가 호소를 드리면서, 어, 여기까지 녹화를 좀 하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